많은 과학자들이 우주의 시작으로 빅뱅을 이야기합니다. 빅뱅이란 137억 년 전 한 작은 고온 고밀의 초원자가 대폭발하여 물질 세계인 우주가 만들어졌다는 이론입니다. 1948년 물리학자 가모프는 고온 고밀의 초기 우주가 급격히 팽창하면서 식기 시작했고, 초기 우주에서 수소, 헬륨 같은 원소가 만들어져 현재 우주의 대부분을 차지하게 되었으며, 대폭발에 의한 복사의 일부가 남아있을 것이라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상우주론자였던 프레드 호일은 1950년 이 논문을 폄하하려는 의도로 빅뱅이란 용어를 사용했으나 오히려 빅뱅이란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1965년 윌슨과 펜지아스는 나팔 안테나를 이용하여 마이크로파 잡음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추정한 복사 온도 영하 270도를 얻었으며, 이는 우주 배경 복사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이 발견으로 빅뱅 이론에 대한 본격적인 연구가 시작되었습니다. 빅뱅 이론을 주장하는 과학자들은 근거로 적색편이 급팽창 이론을 듭니다. 적색편이란 천체 물리학에서 도플러 효과에 의해 물체가 멀어질 때 장파장 쪽으로 편향되는 현상을 말하는 것으로, 즉 별은 멀리 있을수록 더 붉은색을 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빅뱅 이론은 고온 고밀의 점에서 폭발하여 우주가 만들어졌으므로 우주의 온도가 일정하지 않다고 생각하였으나 1989년 나사에서 위성 코비를 발사해 전체적인 스펙트럼을 완벽히 측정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 결과 온도는 일정하였으며 이를 보완하기 위해 우주급 팽창 이론을 제시하였습니다. 우주급 팽창 이론은 우주의 복사열이 평탄한 이유를 설명하기 위한 이론으로 인플라톤이라고 불리는 발견되지 않은 암흑 에너지에 의해 진행되며 대략 빅뱅 뒤 10의-36에서 34초 사이에 일어났다고 여겨집니다. 지금도 빅뱅 이론을 보충하기 위해 많은 연구와 이론들이 제안되고 있지만 암흑 물질에 대한 어떠한 실마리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빅뱅 이론은 아주 기초적인 과학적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초원자가 어떻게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에너지와 물질을 내포할 수 있었는지, 그리고 대폭발에 상응하는 양이 아닌 소량만 발견되는 반물질, 우주 공간에서 가벼운 미립자들이 모여 어떻게 질량이 큰 무거운 별들이 만들어질 수 있었는지, 별이 만들어지는데 필요한 중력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대폭발에도 분산되지 않고 일정 방향으로 질서 있게 회전하는 은하들, 은하 NGC 7319보다 100배나 높은 적색 편이를 보이는 퀘이사, 그 외에도 많은 문제들을 갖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상식으로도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폭발 물질은 스스로 존재할 수 없을 뿐 아니라 폭발 결과는 크기와 종류에 상관없이 항상 무질서하며 폭발로 인한 무질서는 아무리 오랜 시간이 걸려도 스스로 질서로 발전하지 못하고 최고 수준의 아름다운 질서와 조화는 폭발을 통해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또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주의 무질서는 증가한다는 열역학 제2의 법칙에도 위배되는 것입니다.